브레이크 파이프 만드는 수작업으로 뭐 이렇게 해도 많이 만들 수 있어요. 뭐 하루 하면은. 이제 <clears throat> 이건 예전에, 지금은 이제 생산이 안 되는데요. 이거는 이제 여기 도금을, 이건 도금을 한 거고, 이제 이건 도색을 한 거예요. 지금은 이건 사용을 못 하죠. 이게 이제 뭐 환경오염도 그렇고, 이제 도금을 하다 보니까. 그래서 지금 다 이렇게 파이프가 전부 도금이, 도색이 돼서 나와요. 페인트로. 이걸 사용하지 않으면은 자동차를 수출을 못 하죠. 그런 규제 때문에. 그래서 이제 지금 그래서 이제 이런 가격이 또 많이 상승이 되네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경운기에도 브레이크 파이프로 이거를 사용해요. 옛날에는 뭐 동파이프도 했는데 정말 위험하죠. 동파이프는 압력이 약하니까. 네, 오늘은 이게 그 파이프 만드는 방법 한번 찍어 봤습니다.